보통 대부분의 메이플 유저들이 싫어하는 직업들은 연계를 하거나 게이지를 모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애들은 조작이 어렵고 딜 주기를 맞추기 힘들어 불호가 많은 편이죠. 그런데 여기에 연계도 하고 게이지 시스템을 가지면서 조작이 아주 간단하고 쉬운 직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이퍼죠. 바이퍼는 아주 간단한 딜 사이클을 가진 직업입니다. 최종댐 효과가 있는 Dragon Strike debuff를 박아주고 크뎀 buff 효과가 있는 Unity of Power를 사용해주고 주력기 Fist Enrage만 갈기면 끝이에요. 진짜 뭐 딱히 더 이상 쓸 스킬은 없는데요. 문제는 Dragon Strike와 Unity가 게이지 완충 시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이퍼의 게이지 시스템, 때리면 에너지가 충전되고 완충되면 에너지를 소모해서 때립니다. 같은 스킬이더라도 비완충 상태에서는 엠피를 소모하여 사용하고 완충 상태에서는 에너지를 소모하여 사용하는 거죠. 그럼 에너지가 충전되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완충 상태일 때는 주력기 자체의 데미지와 범위가 증가해요. 또한 십오 초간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debuff 스킬 Dragon Strike, 사용 시 크뎀 십 퍼센트 증가하는 buff가 발동되며 최대 사중첩이 가능한 스킬 Unity of Power, 이 두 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에너지가 완충된 후 감소 중인 상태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주기적으로 계속 사용해 주어야 하는 스킬들이기에 데미지에 큰 영향을 주는 스킬들이기에 완충 가동률을 최대한 올려주는 게 바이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딜 사이클은 어떻게 되느냐? 어떤 타이밍에 뭘 써야 하는지만 알고 싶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트폼을 쓰고 방전시킨 뒤 원기옥을 날리고 평타로 충전시킨 뒤 다시 방전, 에너지 완충 스킬을 쓰고 방전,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게이지 가동률 자체는 높게 찍히는 편인데, 실전에서는 원기옥을 극딜기로 쓰기도 하고 주력기를 못 쳐서 에너지 충전이 안 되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그냥 에너지 없거나 즉시 충전기 cool 돌았을 때 즉시 충전 사용해주시고 transform은 삼 분 주기 극딜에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극딜도 아주 간단합니다. 매용투나 Overdrive, Epic 등 buff들 다 올려주고 트폼 변신해주고 Dragon Strike 받고 Seedling Emberlink 올리고 Howling Fist 박은 다음에 요겁니다. 요거 간지나는 스킬 아래 방향 Furious Charge 연타해주면 끝이에요. 엥? Howling Fist는 극딜이니 그냥 쓴다 치고 Furious Charge는 뭐냐? 그냥 돌진형 오 차 스킬인데 기본 주력기보단 강력해서 제자리 Furious 눌러주면 극딜을 조금 더 누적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래 방향 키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라 실전에서 아래쪽 발판이 있다면 이동되어 버리니 이 점 유의하시고요. 다음은 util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바이퍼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동이 아주 자유로운 직업이에요. 좀 전에 얘기했던 Furious Charge로 여섯 방향 돌진이 가능하고요. Transform 상태에서 상하 좌우 부분 텔 있고 돌진기도 있으며 Advanced Dash가 있어요. Q차와 트폼텔은 그냥 보이는 그대로인지라 일단 넘어가고 돌진기와 어대시를 조금 살펴볼게요. 바이퍼의 돌진기는 주력기의 후딜을 cancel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딜이 꽤나 있는 주력기를 넣다가 바로 즉시 회피할 수 있다는 거죠. 회피 용도뿐 아니라 실전에서 딜을 우겨 넣을 때도 유용하다고 합니다. 다 좋은 스킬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스킬을 cancel하고 난 뒤에는 cool time이 생긴다는 점. 어대시 또한 일종의 cancel이 가능한 스킬이에요. Fist Enrage를 박으면서 어대시로 섬세한 조작이 가능하죠. 실전 보스, 특히 상위 보스에서 꼭 필요한 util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트폼 상태 원기옥 날릴 때 무적, Howling Fist 정권 내지르는 중 무적, 의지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 Time Leap 등이 있는데 자세한 부분은 보스 부분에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은 보스입니다. 바이퍼는 스킬 메커니즘이 간단하고 기동성이 좋아 빠른 접근과 후퇴가 가능하며 입문하기 쉬운 캐릭터예요. 하지만 그것뿐 장점을 씹어먹을 정도로 단점이 극명합니다. 일단 reach가 매우 짧아요. 비완충 상태의 피인내는 전직업 탑급의 사거리를 보여줍니다. 미알처럼 짧은 cool에 생존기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사거리가 짧으면 보스에서 딜을 넣기 까다롭죠. 두 번째는 에너지 관리가 골치 아프다는 겁니다. 최종댐 이십 퍼센트 debuff를 십에서 십오 초마다 사용해야 하고 Unity 사중첩 크뎀 사십 퍼센트를 꼭 유지시켜줘야 해요. 얘네들은 아까 말했듯이 에너지가 완충되었을 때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텔포가 잦고 패턴이 난무하는 보스에서는 에너지 관리를 잘 해주어야 유지가 가능하죠. 세 번째는 util이 부족한 편입니다. 아니 무적기 있잖아. 변신했을 때 원기옥 세 개나 날리고 극들기 시전 중 무적인데 부족해? 뭐 주력기의 범위가 짧은 것도 한몫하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현재 바이퍼들에게 주어진 무적기들의 하자가 많아요. 원기옥은 딜용으로 사용할지 무적으로 사용할지 선택해야 하며 무적 시간도 일 초 남짓밖에 되지 않지요. Howling Fist도 준비 동작 삼 초간은 무적 판정이 아니며 아무런 상태 이상 면역도 없기 때문에 준비 중에 죽어버리면 증발하고 준비 중에 암흑 걸리면 극들기 올미스 떠버려요. 결국 기동성에 의존하며 보스를 치고 빠지며 플레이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가장 큰 문제인데 딜이 부족합니다. 디피엠도 낮고 실전 딜도 낮아요. 소신 발언을 하자면 성능이 pure 딜러 중에 뒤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습니다. 그럼 다음은 사냥을 좀 볼까요? 보스에서는 아주 암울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바이퍼 하면 사냥이잖아요. 그죠? 에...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냥이 굉장히 편해요. 그러나 극한의 마리수를 먹는 직업은 아닙니다. 편한 대신 적당한 마리수만 먹는다는 거죠. 자동으로 공격하는 serpent를 키고 점프만 하면 되는데 또 문제는 에너지입니다. serpent를 키고 지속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래서 one kill이 강요됩니다. two kill 이상 나게 되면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지니까요. one kill이 나더라도 백 퍼센트 가동률을 가져갈 수는 없는데 특수코어 끊임없는 공격을 통해 에너지가 비는 시간을 조금 줄일 수는 있어요. 원활한 사냥을 위해선 일주일마다 코어 만들기가 거의 강제된다고 봐야겠죠. 결국 피로도는 낮지만 광부 인식인 바이퍼 치고는 마리수가 낮은 비운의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슉슉. 네, 오늘의 바이퍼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serpent 얘기는 어디 갔냐고요? 제가 여기저기서 알아볼 때 바이퍼 얘기하면 죄다 serpent가 본체니 serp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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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서 일부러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에너지 찼을 때 on 해주시면 됩니다. 보스에서는 가동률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거든요. 딱히 뭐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사냥에서의 가동률은 음 그냥 특수 코어를 쓰는 걸로 합시다.
직업 소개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본인의 직업을 소개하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정보에 있는 메일로 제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요.